바꾸세요.
이번에도 사실 크레딧에는 그리고 이정재로 나오는데 이번에는 1부보다 2부에 또 짧게 나오세요. 근데 이번 역시 홍보 활동과 인터뷰까지 참여를 하시게 되는데 도대체 이 신과 함께는 이정재 씨에게 어떤 의미를 지닌 영화인지.
네, 예, 제가 여기 <laughs> 네, 여기 또 와서 앉아 있네요. <laughs> 네, 그 질문 초반에 그 답은 좀 제가 길게 설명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아까도 이제 뭐 진행하시는 분이 스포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좀 삼가해 달라고 이제 말씀하신 것 같아서 하지만 뭐 짧게만 말씀드리면은 여기 계신 분들, 그러니까 캐릭터들이 다 천년을 기다려왔었던 캐릭터지만 역시 염라마저도 이 천년 동안 내가 지금 주시하고 있는 한 인물이 어떻게 변화해 가고 있는가를 꾸준히 지켜봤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지켜봤었던 그 인물이 좋은 쪽으로 또 자기의 잘못을 깊게 반성할 수 있는 그런 인물로 다시 거듭나기를 아마 천년 동안 기다리지 않았을까. 그게 아마 염라의 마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고요. 염라 역할을 하기 위해서 신과 함께를 했다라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고요. 네, 그 신과 함께란 <laughs> 저에게는 염라 언니를 하기 위한 어떤 네. 아니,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고요. 네, 하면서도 즐거웠고 오늘 또 1, 2편 마지막으로 이제 2편까지 다 보게 됐는데 예, 잘 했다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